가물치 새끼 2마리 사왔습니다. 가물치 새끼 2마리. 짠! 오, 잘 간다. 오, 또 한 마리 갔어. 여기. 응. 응. 가물치 새끼. 짠. 2마리. 2마리 넣었습니다. 저기 가네요. 여기 또 새끼 또 있고요. 네, 또 있고 그래요. 여기다도 가물치를 키워볼게요. 근데 여기는 탈출을 못하게 해야 해요. 이게 탈출해 버리더라고요. 가물치가 탈출해 버려요. 저쪽으로 탈출해 버려요. 물 흐르는 대로. 여기가 추워서 가물치가 살을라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잘 살겠죠. 네. 드디어 지푸라기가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. 지푸라기를 지붕에 올렸어요. 근데 네, 이렇게 지붕을 완성을 했습니다. 완성을 했고요. 네, 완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대나무를 대가지고 촘촘하게 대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했습니다. 아주. 네. 대나무를 쭉 대서 이렇게 완벽하게 했어요. 이렇게 완벽하게 했습니다. 네. 태풍이 불어도 뭐 끄떡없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다 해놨어요. 진짜 힘들게 했네요. 지붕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이렇게 대나무를 이렇게 가로질러서요, 비스를 촘촘하게 이렇게 다 박았어요. 비스를 박고 6개를 이렇게 밧줄로 안에 파이프하고 연결해서 묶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밧줄을 촘촘하니 이렇게 엮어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낫잖아요. 이렇게 하는 게. 네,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절대 날아가지는 않겠죠. 이렇게 해놓으면. 그잖아요. 이 단단하게 해놨어요. 아주 단단하게. 네. 단단하게 해놨습니다. 이 터밭도 보이고 이 지붕에 오니까 다 보이네요. 저쪽 연못도 보이고 이쪽 연못도 보이고 뭐 다 잘 보이네요. 아, 이렇게 이 이제 산에 뭐 이제 단풍이 없어졌어요. 올해는 단풍이 지기도 전에 싹 파란 잎이 다 떨어졌습니다. 파란 잎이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뭐 단풍이 특별히 올해는 뭐 붉게 물들질 않았어요. 예, 저기 연못도 보이고, 예. 이 연못에다 가물치 넣어줬어요. 가물치 넣어줬어요. 네. 어두워졌네요. 어두워졌어요. 여기서 촬영하니까 다 보이네요. 저기 농막도 보이고 뭐 메타세콰이어도 이 붉게 물들었죠. 근데 작년만은 못해요. 작년만은. 그 메타세콰이어를 많이 심었죠. 저 밑에도 심었잖아요. 저렇게 쭉 계속 우리 그 땅 경계선 따라서 다 심어 놓은 거예요. 저게. 네. 아무튼 지붕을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완성을 했고, 이게 이제 어떤 과정이냐면 맨 밑에다 대나무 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천막 대고요. 비 안 새게. 그 다음에 또 대나무를 대고, 그 다음에 볏짚을 올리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대나무를 연졌는데, 이건 신우대예요. 신우대. 요 신우대를 촘촘하니 이제 볏짚 날아가지 말라고 볏짚 안 날아가게 신우대를 댔고요. 그 위에다 또 대나무를 엮었습니다. 이렇게.
비스로 박았죠. 비스로 한번 묶어줘야 할 것 같아요. 예, 뭘로 묶을까 생각 중인데 지금 이렇게 한번 묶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다 이 가벼운 재질이니까요. 이게 볏짚도 마르면 가볍고요. 대나무도 마르면 가벼운 그런 재질이니까 뭐 무게가 지금은 상당해요, 무게가. 왜 그러냐면 생 대나무에다가 볏짚도 물이 지금 비가 와서 저기 다 올렸는데 볏짚도 물이 젖어 있고 대나무도 생 대나무에다가 무겁죠. 지금은 상당히 무게가 이게 굉장히 무거울 거예요. 예. 아무튼 이제 마르면은 좀 가벼워지겠죠. 네. 여기다 오늘 광천시장에 가서 민물고기 파시는 할머니한테 그 가물치 두 마리를 넣어놨습니다. 새끼예요, 새끼. 가물치 두 마리를 넣어놨어요. 예. 그래서 가물치가 여기 세 마리가 되겠죠. 세 마리. 예. 세 마리가 되겠어요. 예. 볏짚 진짜 많이 올라갔네요. 볏짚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. 이제 여기서 다음 주에 김장을 할 거예요. 김장. 여기서 이제 김장을 하게 이렇게 꾸며 놨어요. 예, 다음 주에 김장을 할 거예요. 저 위에다 가물치를 넣어놨잖아요. 이게 이쪽 연못에도 가물치 있고 저 위에가 많거든요. 근데 가물치들이 탈출을 한대요, 장마철에. 그러면 탈출하면 최종적으로 여기에서 갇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여기가 마지막 제 연못이니까 탈출을 못하게 여기다가 망을 쳐놨죠. 네.
이렇게 망을 쳐놨어요. 탈출 못하게. 그러니까 절대 탈출 못할 거예요. 그 민물고기 파시는 할머니가 그러더라고요. 장마철에 다 나가는데 뭐로 사다가 넣냐고 자꾸 나한테 그래요. 쓸데없이. 장마철에 다 다른 데로 다 가버린대요. 예. 탈출해갖고. 그래서 그래도 사다 놓았어요. 우리 집사람하고 싸워가면서. 이건 광천 갈 때마다 그 민물고기 파시는 그 광천 시장이 이제 한 달 평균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걸려요. 내려다 보면 한 번 정도 걸릴까요? 그럼 민물고기를 광천 시장에서 이제 광천 시장이 서는 날 민물고기 할머니가 나와요. 민물고기 팔로. 그러면 거기 들려서 이제 붕어도 넣고 여기다가 뭐 가물치도 넣고 미꾸리 뭐 이런 거 넣었어요. 그동안 사다가. 예. 많이 넣었죠. 많이 넣었어요. 오늘도 사다 넣었으니까요. 예. 안 불어서 이렇게 쓰러졌어요. 배추가 얼을 줄 알았는데 배추가 얼은 줄 알았는데 안 얼었네요. 약간 이파리는 약간 배추를 깎아서 잎둥이를 이게 잘라버리고 이거는 버리고
못 자르라고요. 팔이 너무 아파서. 이건 이따가
이거는 안 먹는 거야?
겉절이 한다고요. 쑥 쌈만
이건 버릴 거지, 이거?
밑에 건 버려야지, 그 정도.
야외에서 이제 주방 만들어 놓은 데서 하고 있습니다.
손 시려. 여기다 왜 이렇게 많아?
쌈을 먹어보겠습니다. 두 개.
김치 흘려가면 먹으면서 사진 찍어라.
응. 이런 거 찍은 거 찾는 거 아니야? 안 먹었어, 걱정하지 마.